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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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오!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캐리가 꼬마 케빈과 함께 아주 즐거운 게임을 준비를 했는데, 어? 꼬마 케빈 못 봤어요? 어딨지? 지금 해야 되는데 지금 엄마 주무셔서 지금이 타이밍이란 말이야. 촬영 친구님? 혹시 꼬마 케빈 못 보셨나요?
못 봤는데요?
어떡하지? 전화를 해볼까? 뭐야, 약속 왜 안 지켜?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너 왜 어딨어? 왜 안 와?
캐리, 나 지금 배 아파서 화장실에 왔어.
아, 뭐야, 지금 게임해야 되는데 약속 까먹은 거야?
캐리, 나 지금 나올 것 같아. 빨리 끊어.
여보세요? 아, 뭐야? 지금 게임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촬영 친구랑 같이 해야겠다. 그럼 캐리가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게임 설명을 해줄게요. 앞에 보면 4개의 테이블이 있어요. 땅콩, 클로버, 물고기, 사각 모양의 알록달록 친환경 책상. 그럼 촬영 친구 들어와 주세요.
안녕.
와!
오늘 촬영한다 꾸몄어요.
어머나 세상에, 준비성 너무 철저하잖아. 그럼 캐리와 게임할 준비 됐나요?
그럼요.
응. 그럼 놀이 시작!
시작하기 전에 4개의 테이블 중에 랜덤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니까 캐리 받아주세요.
오, 그러면 촬영 친구한테 먼저 뽑을 기회를 주겠어.
전 무조건 큰 거.
아, 오케이. 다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그럼 나는 요거!
이거.
하나, 둘, 셋!
아직.
우와! 클로버! 클로버! 사각? 내가 제일 큰 책상에 걸렸네.
난 작은 거. 그래도 좋아, 나는.
아니지, 큰 거가 더 오래 걸리겠지.
그럼 내가 이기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내가 워낙 손이 빠르고 잘하니까 그거는 뭐 끝까지 해봐야 알 수 있는 거고. 응, 파이트!
바이.
파이트! 엄마가 잠든 후의 게임. 엄마가 자는 동안 테이블을 먼저 완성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진짜 큰 소리 내면 안 돼요. 쉿, 게임 시작했으니까. 고! 구멍도 엄청 많은데? 내 거는 <laughs> 구멍이. 아, 뭐 캐리가 장난감을 많이 조립해봤기 때문에 이거는 식은 죽 먹기예요, 친구들. 캐리가 꼭 이기겠어. 나는 바구니가 두 개네? 두 개. 이거를 빼고. 아, 왜 이렇게 빨라?
속도를 올려야겠어. 아, 이게 손으로도 쉽게 되네. 손으로 먼저 해놓고 마지막만 이렇게 돌리는 거지. 역시 난 천재야. 아, 세워서 해볼까? 나 벌써 두 개 꼈지롱. 뭐야? 네 개 꼈어? 뭐야, 너무 너무 잘한다. 이게 설명서가 잘 돼 있어서 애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재밌어요.
응, 재밌네. 진짜 장난감 조립하는 것 같네.
시끄러워.
잘 자라 우리 엄마.
누가 큰 소리를 냈어? 캐리, 벌칙 타임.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엄마 믿지?
아니요, 저는 엄마를 믿지 않습니다.
엄마 믿어. 엄마만 믿어. 자. 오, 움직이면 못생겨져요.
캐리 코에 왕점 생겼어. <laughs>
자, 엄마를 믿어.
어머니가 캐리 많이 사랑하시나 보다.
아, 예쁘다. <laughs> 아이, 다 됐다.
어머니, 이거 하고 싶으셔서 여기 주무신 거 아니죠?
엄마는 기다리고 있었어.
이제 빨리, 네, 코 하세요, 코.
한 번만 더 시끄럽게 하면 둘 다 얼굴에 낙서해버릴 줄 알아.
지금 엄마가 제일 시끄러워요. <laughs> 촬영 친구가 시끄럽네. 왜 이렇게 빨라?
누구야?
촬영 친구, 엄마 주무시는데 그렇게 시끄럽게 하면 못 써.
캐리가 범인이라고요?
<laughs> 무슨 소리예요? 무슨... 잠시만요.
촬영 친구 제 편이죠.
잠시만요. 촬영 친구님들끼리 이렇게 편을 이렇게 그러시면은 캐리 혼자잖아요. 속상해요.
비디오 판독 들어갈게요. <laughs>
자, 캐리 얼굴 이리 오자.
항, 항.
오, 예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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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됐다. 짜잔, 앞에 친구들 보여주고.
근데 캐리 귀여워요.
자기 얼굴 아니라고 이렇게 위로했어요.
다시 해야겠다.
저 하나 남았어요.
촬영 친구 좀 주무세요. 촬영 친구도 한번 걸릴 타이밍인데 이거.
캐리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나는 바구니가 두 개잖아. 잠깐만. 왜 남지? 아, 여분 역시.
캐리.
깜짝이야. 촬영 친구가 놀렸어요.
놀렸어?
아니요.
그럼 촬영 친구도 하나만 찍을까?
근데 촬영 친구가 표정이 없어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입을 그려주세요.
입 하나 그리고 시작할까 우리? 촬영 친구 예쁜 입 하나 그려야겠네.
후, 후, 후!
친구를 놀리면 된다 안 된다?
<laughs>
여러분, 친구를 놀리면 안 돼요.
맞아, 친구가 그럼 슬프단 말이야. 놀리면 안 되지. 후, 후!
웃는 얼굴, 스마일.
엄마, 웃겨요. <laughs>
자, 촬영 친구 예쁘게. 좋아, 다른 색깔로 한번 칠해볼까?
헤이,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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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엄마가 그랬어요, 엄마가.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거 닦을 거 있나 혹시?
아, 맞아.
뭐 묻어있을 것 같은데. 바로 남을 것 같은데.
안 지워지면 어떡해요?
아니에요.
오!
아! 바로 닦이는데?
깔끔하게 되네.
우와.
너무 좋은데? 예쁘다. 부럽다. 아, 근데 약간 노란색 했어도 귀엽겠다는 생각이 든다.
밑에는 노란색으로 해볼까?
<laughs> 약간 오리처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 그래.
<laughs> 아, 노란색 이쁜데?
오, 예쁘다. 옳지. 짜잔.
오.
예쁘다.
근데 캐리, 아까 캐리가 걸려서 엄마 일어나신 거 아시죠?
맞다, 맞아. 캐리 일로 와. 옳지. 너무 예뻐. 누구 딸이 이렇게 예쁠까?
내 얼굴 봐봐. 이게 뭐야? 아! 이거를 이쪽으로 끼우고. 천둥이 쳤나? 비 오는 것 같아요, 밖에.
캐리.
어머니 빨리 주무세요, 엄마. 잘 자라, 우리 엄마.
네, 방금 게임은 촬영 친구의 우승으로 결정됐고요. 근데 다음 게임이 남아있어요.
뭐죠?
자, 엄마 얘기해주세요.
아우, 엄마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고 싶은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그냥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아. 이거 테이블 보면은 다리를 조정을 할 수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빼서 이거를 빼면은 더 짧게 조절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이 방 안에 이 다리 부품들이 숨겨져 있을 거야. 우리는 그거를 찾아서 완성을 시키는 거지.
오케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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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 테이블 다리를 먼저 조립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 그럼 이번에도 벌칙이 있나요?
그럼 당연하지. 벌칙에 걸린 사람은 10초 동안 엄마의 사랑의 훈계를 듣고 그 다음 움직이는 거야. 알겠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엄마의 사랑이 그렇게 싫어?
아니요, 농담이죠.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촬영 친구는 아까부터 움직이지를 않는 것 같아.
얼었나 봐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습니다. 촬영 친구 살짝 움찔하지 않았어요? 촬영 친구 벌칙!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인 것 같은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잘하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
이겼다! 이번에는 테이블이 바뀌었어요. 이거는 이번에 물고기 모양, 땅콩 모양. 뭐지? 높이도 다른데? 이거는 제 건 좀 높고 촬영 친구 건 좀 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높이 조절을 해놨네. 좋은데? 간편하네. 그래서 이번에는 게임이 뭔가요?
자, 첫 번째 게임은 촬영 친구가 이겼고 두 번째 게임은 캐리가 이겨서 지금 무승부거든요.
네.
마지막 게임은
서랍 속 물건 찾기 게임. 테이블 서랍 속에서 제시된 물건을 먼저 찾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
자, 지금 서랍을 열어봐 주세요.
오, 가득해.
제가 말씀드리는 물건 세 가지를 찾아서 테이블 위에 먼저 올려주는 사람이 우승하는 게임입니다.
먼저.
자, 시작할게요. 자, 두 분 다 초록색 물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시작!
시작!
으아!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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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캐리가 빨랐습니다.
아, 뭐야! 이겼잖아! 벌칙이 뭔가요? 아하하, 꿈 사랑해매.
주황색 무늬가 있는 무늬? 작은 구슬 세 개를 찾아주세요.
구슬? 구슬가 있어? 얍! <laughs>
작은 구슬 세 개입니다.
아, 작은 구슬이에요?
네, 촬영 친구 우승입니다. 마지막 게임이 되겠네요.
마지막. 이건 이겨야 돼.
과일과 채소를 찾아주세요.
과일 같이, 아자! <laughs> 얍!
캐리가 빨랐습니다.
아! 너무 재밌는데?
그럼 오늘의 우승은 캐리!
네!
그럼 캐리한테는 엄마가 맛있는 치킨을 선물로 줄게.
치킨, 치킨, 치킨!
자, 여기.
어머, 세상에.
우리 캐리 장난감 없이도 테이블 하나로 정말 잘 노네. 맛있게 먹어.
그러면은 캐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이 영롱한 다리 보소. 한번 맡아봐, 우리 촬영 친구들. 어때요, 촬영 친구? 치킨 좋아해요?
좋아해요.
그럼 캐리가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구나. 맛있어. 탕후루도 고생했으니까 하나 줄게.
진짜요?
<laughs> 그럼 촬영 친구와 테이블로 함께 놀기 끝! 친구들, 안녕!
Happy family, Carrie.